머리 감았어?
어.
근데 여기 되게 분위기 좋아 보이는 카페 많다. 이래서 다들 행궁동 행궁동 하는구만. 안녕하세요.
예약 안 했지?
네. 뭐 이런 거 먹을까? 아니면 파스타를 크림 말고 다른 거 시키던지. 어떡할래?
언니가 말하는 대로.
제로 콜라 나는.
그냥 그냥 콜라 먹어.
아, 무슨 콜라를 두 개나 시켜.
오히려 근데 원래 나 같은 사람은 제로 콜라가 더 안 좋대.
하나 먹어.
뚱뚱한 그 사람들은. 언니 얼굴 진짜. 으흐, 으흐.
아, 너무 맛있다. 리조또 안 시켰으면 후회할 뻔. 고기 개 맛있어.
환상의 맛이야?
응, 역시 고기 최고. 책 읽는 건 다 뭘로 읽냐?
응.
책 읽으면 말을 잘한다는데 왜 이렇게 말을 못해?
책을 그렇게 안 읽으니까 배홍동은 그게 더 맛있더라.
그러니까 너 나름 배움도 먹어봤잖아. 네 말 했었어. 넌 내가 봤을 때 문제가 있어.
뭘 문제 있어. 그냥 서로 다른 거지.
어? 맨날 기억을 못하니까 그렇지. 너무 어떻게 이렇게 서로 같이 있었던 추억을 얘는 혼자 기억을 못할 수가 있어.
내가 이러면서 언니한테 부족한 게 있는 거야.
아니?
진짜 절대 맛있으니까 킹받아 죽겠어.
없는데? 없는데?
어. 앞으로는 배홍동 먹어야지.
배웅동이 맛있어.
응.
마지막 한 입. 쌀 한 톨도 남김없이 먹는 그녀.
남았어, 한 돌.
아씨. 냥.
이런 거 예술 같다. 이런 거 뜯어져 있는 것도 그치?
응. 저 세리 오빠 왜 눈이 하나가 없어?
그거야, 그거. 저 앞머리에 가려진 걸 표현한 거지.
음. 아, 좋아, 좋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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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언니, 언니 친구들한테 물어봐봐. 누, 내 사진도 보내고 언니 사진도 보내보고 이거 구...
야, 그 엉덩이마저도 잘 해주는 게 그게 사진 실력이야.
아니, 보내놓고 물어봐봐. 이거 동생이랑 내가 찍은 건데 구조가 문제인, 이거 찍는 사람이 문제인 건지 구조가 문제인 건지 내 궁뎅이가 문제인 것 같은지 <laughs> 물어봐봐.
귀여워. 귀여워. 여름 갬성. 개더워. 옛날 과자.
예쁘다. 나는 나무를 볼 때마다 나무 관련돼서 이거 책이 생각나.
지금 약간 실시간으로 팔이 타는 게 느껴진달까? 난 또 잘 탄단 말이야.
나도 좋아.
여름 시작되면서 뭐지? 지금 급격하게 쪘어. 아니, 그, 아니 급격하게 탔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 아씨. 더럽게 안 맞아. 아, 난 햇빛이 너무 싫어. 태양을 피하고 싶어.
야.
오, 감사요.
다 다른 디자인이네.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가져왔다. 뭔 맛이야?
망고 맛. 망고 앙금 맛. 맛있다.
아니, 밑에 내려갔는데 뭐지?
응.
플레이브 노래가 나오는 거야.
응.
순간 처음에는 스티커 받고 할 때는 의식을 못했다가 어, 플레이브 노래가 나오네? 여기 좋은 가게네? 생각하고 있었다? 근데 막 일본어 노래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랬는데 밤비가 부른 일본어 노래 있잖아.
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그 노래가 나오는 거야.
어.
그래서 플레이브 팬이니까 어떻게 이거까지 나오지?
어.
이거는 매번 유튜브에서 그냥 틀어놓은 건데?
어.
이 생각이 드는 거야.
어.
그 알바생인 것 같은 여자분이 노래를 확 바꿔서 다른 걸로. 그러더니 갑자기 아련아련한 지브리 스타일 음악이 나왔어.
제가 먹어볼게요.
쭈악쭈악 소리 나는데 그래서 계속 쭈악이야?
근데 맞는 것 같아. 그냥 쫙, 쫙.
식어버린 탕수육을 먹는 느낌이야. 와, 망고가 너무 좋아.
아니, 이거 알지?
응, 이거 이쁘네?
세로로 찍어줘야 돼.
이거 아니잖아, 근데.
이거 아니야.
하나, 둘, 셋. 야, 이거 배, 그거, 그거, 너 여기다 지금 일수백 넣고 있는 거 아니야? 그 뭐라 해야 돼?
이게 다 돈이었으면 좋겠다.
힙색, 힙색?
뭔지 뭔 말인지 알아.
그 담아놓은 거 아니야, 지금? 정말 개 뜨거워요. 못 살겠슈. 우와, 가차도 있어! 어, 접시 예쁘다. 귀엽네요. 당당히 V를 날리며 자신이 최고라 생각해줘. 마음에 드는데? 스폰지밥!
그치? 창문의 느낌이 날라면 이렇게. 이거 진짜 귀엽다. 리바이. 와, 이거, 이거 안겨놓은 그거 목욕 바구니. 아, 쟤 왜 이렇게 수줍게. 귀엽다, 이것도. 졸깃해.
귀엽다.
진짜 귀엽다. <laughs> 못생겼어.
그니까 막.
나 진짜 표정이 너무 킹받아.
그죠? 동생 표정이 몇 살 차이시길래 이렇게 다정해요?
아.
어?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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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우와!
아, 너무 예쁜데 실제보다.
어, 너무 마음에 드는데?
<laughs> 너무 예쁜데. 어머. 예. <laughs> 응.
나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
아니 근데 진짜 언니 너무 예쁘게 그려주셨다.
아, 뭐, 진짜.
진짜. <laughs>
여기도 소품샵 있어, 수정.
갈 거야?
아니. 선재야! 그대는 선물입니다. 비와이티피.
아. 오.
우와! 뭐야, 이거? 와우.
<laughs> 감사합니다, 람지.
그놈의 딸기 모찌.
완전 좋다. 음! 맛있다.
단면 보여줘.
부드러운데?
어, 그러네. 하나, 한 칸에 여섯 개?
어. 응. 어.
여섯 개?
그래. 힘들네. 복권 당첨되면 나 반틈.
반틈이나?
응.
그래.
육십, 사십. 언니 육십, 나 사십.
그래. 나는 사실 이런 거 소질 없어.
주름이 나고
음, 너무 귀여워. 발바닥 까만 거 봐. 어머, 너 남자구나. 뽕알 있어.
아, 근데 맥주 한 잔 찌끄리고 싶다.
우리 그러면은 그냥 피자 먹으러 갈까? 피자 먹으러 가가지고 야, 자, 야 하고 한 잔 찌끄리는 거지, 어때?
근데 꼭 그렇게 야, 짜, 짜 하고 찌끄려야 돼? 짠 하고 찌끄리면 안 돼?
어, 야, 자. 쑥밥 먹겠다고 막 가던 길을 다시 되돌아가고.
이게 바로 즉흥이야. 이게 바로 즐거움이라고. 이게 바로 삶이야.
그렇지. 인생은 계획된 대로 흘러가지 않지. 우린 계획도 없었지만.
응.
웨이팅 있으면 다른 데 가자.
그러자.
짠. 짠.
아, 끝내줘요.
음, 음, 음. 아, 뜨거워, 뜨거워.
그치?
음!
맛있어?
음.
야.
잠깐 고민해볼까? 여기서 봐도 아름답긴 한 것 같은데.
피클 꽃말 아는 사람.
나 몰라. 뭔데?
기억이 안 나네.
뭐, 뭐하러 말했어, 그러면은. 아는 것처럼.
아니, 알았는데 기억이 안 나.
어, 어, 이거 생각보다 담이 높네? 내 시야에 밖에 안 보여. <laughs> 사진 찍어줄까?
어. 그러면은 나 다이소에서 하나 사줘 뭐.
뭘 또 사줘?
어, 어,
뭐? 불쌍한 척 하지 마. 내가 제일 불쌍해, 지금. 어?
어,
어제 오늘 지금 돈을 얼마나 쓴 줄 알아, 이 자식아?
고마워. 아! 우리 여기서 네잎클로버 찾기 하자.
하... 야, 딱 봐도 없어.
왜 한숨 쉬어? 근데 이런데 네잎클로버 많을 법한데.
근데 세이클로버도 조금해서 너무 귀엽다.
어? 는 구라 가자.
생긴 것 봐.
근데 나는 그게 상처가 되면 네잎클로버 된다 했잖아.
응.
그럼 여기 이렇게 땅콩 해가지고 몇, 한 몇 주 뒤에 찾으러 오면 되는 거 아니야?
되겠냐? 그래, 포기할 줄도 알아야 해.
그렇습니다. 어? 맞아.
음. 진짜 요란스럽게 그지없구만.